안녕하세요. 김, 민성이와 민재입니다. 오늘은 브롤스타즈니 가만히 있어요. 민재는 민재는 팽을 할 거래요. 저는 으아! 저는 다이너마이트를 할게요. 하이퍼 차지는 여덟 아니 다, 네 번을 공격하면 채워져요. 네. 그리고 특수 공격은 세 번을 공격하면 채워져요. 알겠죠? 여덟 번을 공격하면 하이퍼 차지랑 특수 공격 다 채워진단 말이에요. 알겠죠? 자, 준비. 시작.
오이.
혼점 티엔티.
어, 어, 어,
어, 큐브. 아! 큐브 먹었더니 너무 아, 발이 아프네요. <laughs>
아.
자, 세 번 공격했어요. 특수 공격을 쓸게요.
어, 어, 여기 큐브다. 가자. 어, 여기 큐브 상자가 많이 있네.
제가 다 먹어버렸어요. <laughs> 으아, 으아, 씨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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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덤벼.
제가 몽땅 다.
나 큐브 이십 개 먹었어.
나는 넘게.
망했네. 벌써 민재 죽었고요. 큐브가 백이십 개예요.
큐브 상 재활용.
왜요? 자, 준비. 민재야.
어? 여기 내가 먹었던 큐브다.
어, 큐브 아닌데?
그러면 내가 재활용했던 그거?
가자. 멈춰. 아씨! 이씨! 으아!
영단지.
으아! 으아! 사요나라.
그럴 거면 나 나올 거야.